자, 맛있는 감자를 준비했습니다. 아까 저희가 30분 동안 삶은 홍감자인데 이제 제가 먹어보도록 할 거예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은 찌는 남자로 인사드립니다. 삿갓유통의 장실장입니다. 어제 가져온 게 이거거든요. 이게 뭔지는 오픈! 이거 뭐죠? 고구마인가? 자, 홍감자입니다. 이 감자는 겉에 껍질은 불그스름하고 이렇게 안에는 노란 속살이 있어요. 일명 카스테라 감자인 홍감자. 제가 산지에서 배워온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자, 첫 번째로 흙이 묻어있는 감자를 깨끗하게 물로 세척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홍감자를 찔 건데 우선 소금을 반 스푼 정도 물에 풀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세척한 감자를 올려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있는데 이 상태에서 소금을 살짝 뿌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. 자, 우선 센 불로 10분 정도 먼저 찔 거고요. 그 다음 중불로 한 20분 정도 더 찌도록 하겠습니다. 자, 30분이 지났습니다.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자, 맛있게 익었는데 한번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 보면은 확실히 일반 감자보다는 속이 조금 더 노래요. 노랗고 약간 밤고구마 색깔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. 이게 한 손으로 받쳐서 까먹기가 그런데 그냥 한번 제가 씹어 먹어볼게요. 이거 보이시나요? 와, 겉에 가루 느낌이 좀 나죠. 확실히 이게 카스테라 감자라는 별명이 붙은 감자 같아요. 왜 이래서 카스테라 감자인가? 카스테라 느낌이 나서 맛도 카스테라 느낌이 나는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알았다. 왜 그러냐면 한 입 딱 베어 먹었을 때 입에서 이게 부셔지면서 샤르르르 해요. 카스테라를 먹었을 때 겉에는 부드럽고 딱 먹었을 때 입안에서 샤르르 이렇게 녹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이 많이 나요. 그리고 당도도 일반 감자보다는 조금 더 당도도 있는 것 같고, 취향에 따라서는 소금파가 있고 설탕파가 있잖아요. 그거는 개인의 취향에 따라 찍어 먹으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냥 먹어도 참 맛있네요. 자, 오늘은 홍감자를 준비해봤는데 여러분들도 집에서 맛있게 쪄 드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삿갓유통의 장실장이었습니다. 안녕. 와, 진짜 맛있는데?